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유아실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앞뒤로 웃으면서 은혜 받읍시다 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사람은 궁금증이 생기면 질문을 합니다. 어떤 자매가 방구를 여러 번 끼게 되는 거예요. 자주 끼게 되니까 내과 선생님에게 물었어요. 방구를 하루에 몇 번 끼는 것이 정상입니까? 그렇게 물으니까 내과 선생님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음식물을 먹으면 방구를 끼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걸 안 끼는 것은 비정상이지요. 그런데 하루에 일반적으로 채소와 고량분의 음식을 먹으면 500 내지 600mg의 가스가 우리 배 안에 찬다는 겁니다. 이것이 뒤로 빠지지 않고 하루 이틀 계속 차이게 되면 복부 팽만함이 생겨서, 팽배가 생겨서 답답해지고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방구 끼고 나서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루에 한 15번 정도가 24시간이죠. 하루는 정도가 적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자주 끼고 많이 끼도 조금 내과에 가서 대장, 소장, 위장을 좀 검사해 봐야 된다. 미리 미리 검사하는 것은 또 지혜지요. 사람이 궁금증이 있으면 질문해요. 그러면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복을 받기를 원해요. 화와 저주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이 자리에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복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복을 받기를 원하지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이것은 근본적인 것이고 기본적인 것인데 별로 신경을 안 쓴다는 거예요. 복을 받기만 원한다고 해서 복이 오느냐 이 말이에요.
복을 받을 만한 자격과 복을 받을 만한 행동과 복을 받을 만한 언어도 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살면서 복을 받기만 원한다고 해서 복이 오겠습니까? 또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우리의 삶을 다듬을 줄 알아야 합니다. 복을 받기를 원한다고 하면 복받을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된 사람이 되는 길이 먼저고, 그리고 복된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원하는 사람에게 주실 거예요. 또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운 분이기 때문에 복을 달라고 말 아니죠. 복 있는 사람, 복된 사람은 자연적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 받기를 원하기보다 복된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이 먼저다 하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 있어서 우리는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이 시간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지혜를 찾고 의문점을 해결하고 또 좋은 해답을 구하기를 원해요. 근데 인생의 보화 중에 가장 큰 것이 지혜인데 그 지혜는 오늘 성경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성경에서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첫째로는 소극적으로 세 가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복 있는 복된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악인들의 특징은 소리가 높습니다. 꾀꾀 소리고 자기 감정과 욕심을 크게 표출하면서 외쳐요. 그런데 그런 악인들의 계획과 의도와 뜻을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따라가면 복 있는 사람, 복된 사람에서 재해가 된다는 거예요. 재해가 돼요. 악한 사람이 때로는 위험할 수도 있고 또 미끼를 줘서 따라오면 한 자리 준다.
또 얼마만큼 뒷거리를 주겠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순간적으로는 그것이 내게 이익이 되고 삶의 보탬일지 모르지만 들통나거나 꼬리가 길게 되면 이 악한 자들의 꾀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화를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상에 비밀이 어디 있겠습니까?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하는 속담이 있지만 어느 순간에는 악인들과 함께했던 내 소행이 드러날 때는 화를 당하게 되고 부끄러움을 면치 못한다고 생각할 때 영원한 비밀을 지켜지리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악인들의 계획과 의도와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는 악과 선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악한 길이다, 악한 계획 속에 이 사람이 계획을 하고 한다. 그럼 분별해서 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으면 내가 1차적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아멘.
두 번째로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와 의는 항상 구별돼요. 사람에게는 양심이 있어갖고요, 죄를 지으려고 하면 머뭇머뭇하게 되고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 끌려가려고 할 때 끌려가지 않고 그 죄인들의 무리와 함께 서서 죄된 길을 걸어가지 않아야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면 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고 아무 죄도 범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공범죄로 그 무리들과 함께 있으므로 같이 도매급처럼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서야 할 자리가 있고 서지 않아야 할 자리가 있어요. 가야 할 자리가 있고 가지 않아야 할 자리가 있어요. 악인들의 모의에 동참하지 말지어다. 시편의 말씀이에요. 예, 당신은 하나님을 믿는 의인이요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찌 악인들의 길에 서 있느냐 이거예요. 악인들, 죄인들의 길에 서 있는 순간부터 내 영혼은 어두워지게 되고 내 마음은 불투명하게 되고 내 생각은 어지럽게 돼요. 김치에 밥 한 그릇 먹고 가난하게 살아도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의인의 길에 서면 언제나 얼굴이 빛나고 마음이 맑고 생각이 어지럽지 않고 바르게 정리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됨이에요. 오늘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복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생각해 보면 내가 죄인들의 길에 서려고 하는가? 순간적으로 섰다가도 이건 아닌데 박차고 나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가? 결단이 있는가? 점검해 보면서 죄인들에게 서지 말고 의인들의 길에 서는 우리 경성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랬어요. 나 오자입니다. 스스로 교만한 사람을 오만한 사람이라 그래요. 사람들은요, 말 몇 마디 들어보면 저 사람이 교만한지 아닌지 금방 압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자기밖에 없어요. 또 자기 자랑밖에 없어요. 그리고 남이야 어떻게 되든 항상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가 최고 잘났다 이거죠. 이것이 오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남을 의식해요. 남을 배려합니다. 나의 형편을 생각을 해요. 그리고 좀 더 겸손한 사람은 남을 나보다 낫게 여겨요.
그래서 귀가 커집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줄 알아요. 어떤 사람은 내 말만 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그리고 끝나면 끝하고 가버리는 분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외롭지 않겠어요? 누가 친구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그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또 다다다다다다 하고 또 가요. 그렇지만은 누가 그를 얼마나 존경하고 알아주겠느냐고요. 내 중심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줄 알고 이해해 줄 줄 알고 때로는 슬픈 자라고 하면 위로해 줄 줄 알고 기쁜 말을 할 때는 같이 축하해 줄 줄 아는 그런 배려하는 사람, 남을 존중할 줄 아는데 내 자신의 겸손이 있고 오만함을 깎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겸손한 분이었어요. 또 겸손한 자기를 배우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1년, 2년 예수를 믿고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뭘 배웠는지 내가 오만하다고 하면 배운 것이 없어요. 배웠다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 배우라. 예수님께 온유와 겸손을 배우는 사람은 편안함이 있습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가운데 편안함이 있어요. 존중해 주는 가운데 평안함이 있습니다. 아내를 깎아 무시한 말을 해놓고 내가 평안함이 있으리라고, 그리고 평안한 잠이 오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아내를 존중해주고 높여주면서 그리고 아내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잠이 들 때는 비록 부부 사이에도 배려하는 가운데 평안한 잠이 오고 또 아침에 밝은 태양을 보며 힘있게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친구의 약점을 꼬집으면서 공격하고 나서야 내가 기뻐한다고 하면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친구의 약점을 보고 내가 감싸주고 그 약점에 대해서 내가 좀 도와주고 사랑해준다. 그리고 나서 뒤에 돌아서서 생각해보면 내가 잘했고 또 잘했지. 그리고 아무도 없지만 내 스스로 웃으면서 그 밤을 잘 때는 다리를 쭉 펴고 원수를 맺고 한 대 치는 사람보다도 평안한 잠을 자고, 잠을 잘 자야 또 정신이 맞고 또 일할 때도 정신이 맑아야 일이 잘 되고 일이 잘 돼야 형통하고 형통해야 복된 사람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냐 하는 말이죠.
겸손은 하나님 앞에도 필요합니다. 사람 앞에 교만할 때는 그 사람과 그 단체 속에 없으면 되지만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피할 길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해요. 내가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사람은 그 얼굴이 밝습니다. 마음이 밝습니다. 그리고 평안함이 있어요. 돈으로도 명예로도 세상의 권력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으로 그 심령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할 때 바로 겸손한 자가 복 있는 자지 오만한 자는 복이 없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차원에 있어서 내 목소리도 높일 때도 있어야 되지만 때로는 상대방이 목소리를 높일 때 무슨 소리인가 내가 먼저 들을 줄 알아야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되고 또 인간됨이 바로 되는 사람이에요. 빈 깡통이 소리가 요란하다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않고 그 말씀을 하나하나 채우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면서 남을 배려하고 존중해 주는 가운데 주님 말씀대로 평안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소극적인 측면에서 이 세 가지를 말했어요. 그러나 적극적인 측면에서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합니다. 첫째로는 복 있는 사람은 적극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이렇게 나갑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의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요, 희망의 말씀이요, 의의 말씀이요, 선한 말씀이요, 위로의 말씀이요, 반드시 우리 인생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싫어하고 듣기 싫어하고 멀리하고 그리고 아예 길을 막아버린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인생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역사의 시작과 마지막 끝 심판까지 하시는 분이 절대자시고 창조주신 하나님이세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이 복을 받기를 원하고 잘되기를 원하고 생명을 찾기를 원하고 영생과 천국에 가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죄악 속에 캄캄한 인생이 방황하며 멸망길로 가지 않도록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게 읽는 거예요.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의의 말씀, 빛된 말씀, 선한 말씀, 좋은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속에 갈등, 염려, 불안, 초조, 미움, 시기, 갈등이 하나님의 말씀이 쑥 들어오므로 그런 것들이 없어져요. 할렐루야. 가스가 가득 찬 방에 들어가면 숨이 답답하고 힘든데 공기를 유리창을 딱 열으면 맑은 공기가 싹 들어온과 동시에 창문 두 개 열어놓으면요, 저쪽으로는 나쁜 공기가 싹 빠져나가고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므로 방 안에 있어도 신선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믿음의 창을 활짝 열고 우리 안에 순간순간 살다 보면 갈등과 미움과 시기와 또 염려와 불안과 초조가 늘 가스처럼 우리 마음속에 생각 속에 찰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좋은 생명의 말씀, 희망의 말씀, 의의 말씀, 선한 말씀이 들어오므로 그런 독가스들이 믿음의 창을 열어놓을 때 싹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자연스럽게 영혼이 말씀을 통하여 치유가 돼요. 건강해져요. 밝아져요. 위로하는 사람이 돼요. 다른 사람의 평화를 주는 사람이 돼요. 붙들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듣는 것도 중요해요. 사람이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하고 타락한 사람이 되기도 해요. 제가 특공연대 군목을 있을 때 2대대 군의관, 군의관은 군대 의사라 그 말입니다. 부인 되시는 분이 의사 사모님인데 저 친구들은 다 또 의사 사모님입니다. 근데 모임에 나갈 때마다 남편 숭보고 음담패설을 그 돈 많은 여인들이 그렇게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머리가 아프고 골치 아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래서 거기 나가지 말고 성경 공부하는 팀에 나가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그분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치료가 되고 굉장히 기뻐하는 그런 것을 제가 보았어요. 할렐루야. 사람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잘못하면 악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생각이 이상하게 더 잘못되기도 해요. 그러나 좋은 것을, 선한 것을, 아름다운 것을, 빛된 것을, 덕이 되는 것을, 의로운 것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자녀들에게 욕만, 이 썩을 놈아, 이 망할 놈아, 이 뒤질 놈아. 그래서 6.25 때 끝나고 나서 보릿고개 넘어서 많이 그 말대로 망한 사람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지나니까 흥, 흥, 흥. 이 코를 많이 푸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흥하게 됐다나? 웃기는 소리고 웃기에 사는 소리지만은 잘될 놈아, 훌륭할 될 놈아, 응? 너는 참 응? 덕이 된 놈이다. 자꾸 자녀들에게 좋은 말을 해주면 그 자녀가 비뚤어지다가도 어머니는 나를 잘될 놈, 훌륭한 놈, 그리고 나만을 인정해줬다. 친구들은 나를 안 인정해도 내 엄마만큼 인정해. 그래서 잘못된 경우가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나쁜 사람일수록 그 사람에게 덕된 소리를 해주면 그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아, 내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인데 왜 저쪽 갔을까 돌아서는 경우가 많아요. 그 가운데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녀들에게, 내 이웃에게 아름답고 귀한 말을 성경 속에서 들은 말을 해주는 거죠. 목사님이 한 가지 예화를 들었으면 그거 좋은 말이라고 쭉 SNS로 푸든지 전화를 하든지, 내 목사님 오늘 이런 말 했든지 이러면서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해. 잘 있냐? 별일 없지? 하고 전화 딱 끊으면요, 정말 맹해요. 그러다 잘 있냐? 뭐하냐? 그러다가 아, 오늘 목사님께 이런 말 듣는데 이런 말이 있더라. 방구는 하루에 15번 이상 뛰는 것은 안 좋으니까 그 이상 뛸 때는 한번 병원에 가봐라. 가스가 너무 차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거다. 정상은 한 500에서 600. 아, 우리 어머니가 유식해졌네. 어떻게 500에서 600불이 차는 거 알아? 그 교회에 나온 우리 어머니는 초등학교 만나고 교회에 가서 하루에 7번씩 강의를 들으니까 지혜로워졌어요. 우리 아버지가 훨씬 더 지혜로워졌어요. 주일 밤 새벽기도 가지, 수요일 밤 가지. 그리고 하루에 7편, 10편, 30분씩 강의를 들으니까 훨씬 때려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 초등학교도 안 나왔지만 자녀들 유학까지 보낼 그런 꿈을 갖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럼 자기가 그렇게 하다 보면 몇 번씩 강의를 하면 돼. 큰아들한테 강의하고 둘째 아들 강의하고 큰딸한테 강의하고 되죠. 그럼 뒤에 가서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응? 여러분 한 번 들었다고 해서 금방 오래 남을 것이 아닐 것 같습니까? 내가 강의하다 보면 그것이 또 내 것이 되고 또 내가 그렇게 확신하면서 그럼 또 삶을 강하게 추구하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좋은 것을 알려요. 근데 좋지 않은 것은 뭐 어떻게 무슨 품삯도 받지도 않고 그런데도 막 알리고 다니는 거 보면 그러면 안 돼요. 좋은 것을 말 알리기를 바랍니다. 좋은 것을 들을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오늘 성경에 복 있는 사람이다. 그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네 가지로 감동을 줘요. 디모데 전후서 3장 16절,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하고 사랑하라, 이로하라, 평화하라, 의를 쫓아라, 교훈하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한다 그랬어요. 의로운 사람을 교육, 하나님의 말씀. 우리한테 교훈하고 잘못할 때 책망하고 그리고 바르게 교정해주고 그리고 의로운 수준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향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는 것이 복이다. 그리고 그 가운데 지키는 것이 복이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당시에는 너무 먹을 것이 없는데 총각김치 압니까? 총각김치를 잘 담은 노랗게 무가 익어요. 근데 어떤 처녀 되시는 나이 분이 이것을 길거리에서 맛있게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꼬마 아이가 그걸 너무 먹고 싶어. 달란 소리를 못 하는 거예요. 근데 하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그 먹고 있는 언니 처녀한테 나도 먹을 줄 안다? 달란 소리를 못하고 나도 먹을 줄 안다 그 말이야. 나도 입이 있다 이 말이야. 또 나도 먹고 싶다 그것을 그 나름대로 머리를 잘 싸서 나도 먹을 줄 안다. 그러니까 그 처녀 되시면 먹다가 주는 거예요. 옛날에는 껌도 이렇게 쭉 찢어서 나눠주고 그랬어요. 껌도 벽장에다 붙여놓고 그 다음날 또 씹었어요. 뭘 더러운 거 어디 있어요? 지금이야 초등학생들 요즘 자라는 애들 말하면 그거 저기 달란에서 온 이야기 같지만은 몇십 년 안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거예요. 듣는 것도 중요하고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것이, 아무리 동치미 맛있다 해도 안 먹으면 뭐 맛있겠어요. 성경 말씀도 아무리 듣고 보았다 할지라도 지킬 때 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지켜나가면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세요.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이사야서 60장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 순수한 마음으로 지켜나갈 때, 달고 달아지지 말고 그대로 순수하게 지켜나갈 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 가정이 복을 받고 그 이웃이 복을 받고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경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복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복받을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복을 달라고 말하지 않아도 복받을 행동을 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